고양이 사료를 선택할 때는 고단백 성분과 그레인 프리 여부를 확인하고 고양이의 연령에 맞는 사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레르기 유발 성분을 피하고 습식과 건식 사료를 균형 있게 급여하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수의사 추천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양이 사료의 선택 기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양이 사료를 선택할 때는 고양이의 건강과 영양 상태를 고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양이는 육식동물이므로 고품질의 단백질과 필수 영양소가 포함된 사료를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은 고양이 사료 선택 시 고려해야 할 주요 기준입니다. 첫째는 주성분 확인입니다. 고양이는 단백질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사료의 첫 번째 성분이 육류나 어류 등 동물성 단백질인지 확인하세요. 닭고기, 소고기, 연어 등 고기가 주성분인 사료가 좋습니다. 또한 고양이에게 중요한 필수 아미노산인 타우린은 심장과 눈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대부분의 고양이 사료에는 타우린이 포함되어 있지만 성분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영양소 균형입니다. 고양이에게는 건강한 지방이 필요합니다. 특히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 지방산은 피부와 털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연어 오일이나 닭 지방 같은 고품질 지방이 포함된 사료를 찾으세요. 또한 고양이는 탄수화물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으므로 곡물이나 감자, 옥수수 같은 탄수화물 비율이 높은 사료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곡물 사료를 선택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고양이 나이와 건강 상태입니다. 고양이의 나이에 따라 영양 요구가 달라집니다. 아기 고양이일 경우에는 단백질과 칼로리가 풍부한 사료가 필요합니다. 성묘용 사료는 일반적으로 영양 균형이 잡혀 있으며 체중 관리를 위한 사료를 선택합니다. 노령 고양이용 사료는 저칼로리, 고섬유질, 그리고 관절 건강을 위한 글루코사민 등의 성분이 포함된 것이 좋습니다. 또한 비만, 알레르기, 신장 문제 등이 있는 경우 이에 맞는 처방 사료나 맞춤형 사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습식 또는 건식 사료입니다. 습식 사료는 수분 함량이 높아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되며 고양이가 물을 잘 안 마시는 경우에 좋습니다. 다만 치아 건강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식 사료는 보관이 쉽고 경제적이며 고양이의 치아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분 함량이 낮기 때문에 충분한 물을 함께 제공해야 합니다. 혼합급여로 건식과 습식을 함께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식 사료의 편리함과 습식 사료의 수분 보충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수의사 추천 또는 인증 마크 확인입니다. 사료의 품질을 확인하기 위해 미국 사료관리협회 또는 유럽 반려동물 식품산업연합과 같은 공식기관의 인증을 받은 제품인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고양이의 특별한 건강 상태에 맞는 사료는 수의사와 상의하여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고품질의 사료 선택이 중요하며 개별 고양이의 필요에 맞는 영양 공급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중요한 점은 고양이의 선호도를 잘 파악하고 그들이 편안해하는 방식으로 다가가는 것입니다. 고양이의 선호도를 잘 파악하여 행복한 애묘인의 생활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